우리 학교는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예술교육을 통해 학생들의 창의성과 공동체 정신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 학교는 창의체험부서를 만들어 학생들의 문화예술 역량을 키우고 있습니다. 창의체험부에서 매년 운영하는 지역사회의 유산과 예술을 연결한 골목골목 인문학 여행. 학생들은 독서를 넘어 지역 서점과 문화공간을 탐방하며 지역사회 속에 녹아든 인문학과 예술을 함께 체험했습니다. 다음으로 동아리 연합문화예술견학. 지방의 문화적 한계를 넘기 위해 매년 희망 학생을 모집하여 수도권으로의 문화예술 견학을 운영합니다. 이를 통해 연극, 뮤지컬 전시를 직접 경험하며 문화 감수성을 확장하고 학생들은 더 크고 넓은 꿈을 꾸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학교는 연극을 특색 사업으로 지정하여 학생들의 무대 활동을 적극 지원해왔습니다. 무대 연기뿐 아니라 조명, 음향, 무대 미술까지 직접 경험하며 최근 삼 년간 청소년 연극제에서 꾸준히 수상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특히 지역사회를 초청한 연극 발표회는 학부모와 시민이 함께하는 소통의 무대가 되었고 학생들의 예술적 성취가 지역사회와 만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애초에 연기를 되게 좋아하기도 했고요. 그러니까 또 아무리 힘들어도 그 과정이 아무리 힘들어도 그 과정을 되게 즐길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학생들의 예술적 감수성으로 함께 만든 학교의 상징 자옹이. 자옹이는 우리 학교만의 문화와 정체성을 담은 예술적 상징입니다. 자옹이를 통해 우리 학교가 어떻게 도약하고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우리 학교는 조성한 공간과 오래된 교내 공간을 학생들의 손으로 채워나갔습니다. 대표적으로 학교 공간 감성 디자인 벽화 프로젝트. 학생들은 허름한 창고를 밝은 공간으로 구성할 수 있을지 고민하였고 자기주도적인 프로젝트 학습을 통해 학교에 대한 관심을 갖고 주인의식을 키웠습니다.
아, 되게 후련하고 친구들이 벽화 볼 때마다 잘했다고 해줘서 좋았어요.
벽화 프로젝트의 성공을 거름삼아 우리 학교는 학생들의 가능성을 보았고 학생들과 함께 점심시간 교내 버스킹 무대를 기획했습니다. 점심시간 식당 앞을 기다리며 관람하는 버스킹 무대는 학생들의 열정을 모아내는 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무대는 지역거리 버스킹으로 확장되며 학교와 지역사회를 잇는 다리가 되었습니다.
에서 할 때는 조금 더 많은 제약이 있었는데 학교 밖에서 버스킹을 하다 보니까 정말 저희가 하고 싶은 대로 모든 걸 정해서 할 수 있어서 좀 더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재밌게 했던 것 같습니다.
다음, 학생들의 예술적 감성으로 직접 디자인하고 제작한 자옹이 굿즈. 굿즈를 만들어 지역의 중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고교학점제 박람회에 우리 학교를 홍보하고 학생들은 캐릭터 디자인과 제품 디자인에 대한 안목을 가졌습니다. 더 나아가 디자인 동아리 학생들과 봉사 동아리 학생들이 연합하여 팝업 스토어를 열었고 팝업 스토어의 판매 수익을 지역사회에 기부하며 예술이 나눔으로 이어졌습니다.
무엇보다 자유 주제였기 때문에 제 상상력과 창의력을 자옹이라는 저희 학교 마스코트를 매개로 해서 되게 풍부하게 발휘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좋은 기회 같았어요.
이제 우리 학교는 이러한 문화예술적 자산을 바탕으로 학교협동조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술로 배우고 함께 나누며 학생과 학교, 지역사회가 하나 되는 학교를 꿈꾸고 있습니다.
음, 그, 뭐 식상한 이야기겠지만, 그 선생님들과 학생들의 열정이라고 할까요?
이런 벽화 같은 활동도 또 생기게 된다면 한 번 더 지원하고 싶고, 그리고 최근에 뭐 이모티콘이나 아니면 굿즈 관련 활동도 선배님들이 하셨는데 그런 활동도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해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안 하면 애초에 아무 일도 안 생기니까 일단은 도전을 해보고 실패하면 뭐 그것대로 그 발판 삼아서 올라가면 되니까.